안녕하세요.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이더리움클래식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누르고 들으신다면, 자, 제가 말씀드린 여러 근거들, 자, 정보들 더욱더 쏙쏙히 들리실 테니까, 자, 꾹 누르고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더리움클래식 현재 고가권 오만 육천 원 찍어주고 밑으로 쭉 눌렸다가 다시 한번 재반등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간밤에 비트코인이 조금 살짝 휘청거렸는데요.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잠시 알아보고 우리 이더리움 클래식은 어떻게 얼마까지 갈 수 있을지 차트 분석, 주봉 차트, 월봉 차트까지 전부 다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간밤에 조금 휘청휘청 거렸어요. 위쪽에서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해준다고 말씀드렸죠. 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 구천만 원에서 일억대 매물대수가 굉장히 강력하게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렸고, 오히려 이렇게 휘청거리는 모습이 더욱더 좋은 원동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자, 오른다고 너무 좋아할 것도 없고요. 떨어진다고 너무 안 좋아할 것도 없다. 왜? 반감기는 다가오고 있고 금리 인하는 확정돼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어제는 도대체 왜 떨어졌냐? 자, 파월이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금리 인하에 대해서 좀 찬물을 끼얹는 그런 발언을 했다. 어떤 발언이냐? 그죠? 금리 인하를 서두르지 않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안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데 파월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 지위, 입장을 고려했을 때 사실 이 발언은 예상돼 있었다. 이미 지난번에 뭐라고 얘기했죠? 금리 인하 세 번 확정적으로 하겠다라고 얘기했어요. 하겠다. 그런데 그걸 빨리 하지 않겠다라고 얘기한 것 뿐이지 안 하겠다라는 게 아닙니다. 즉 전체적인 시황 자체가 변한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반감기 다가오고 있죠. 오히려 지금 이렇게 시장이 어느 정도 과열된 상태에서 금리 인하 바로 조속히 빠르게 시행할 것이다 라고 하게 되면 더욱더 가파르게 투자 심리가 올라가게 되고 인플레 또한 겨우 잡아놨는데 더욱더 치솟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당분간은 금리 인하는 확정돼 있지만 조심스럽게 계속해서 데이터를 보면서 진행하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다? 확정됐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지금 같은 경우는 큰 틀에서 큰 방향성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좀 눈여겨보시면서 그 추이를 지켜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 이더리움클래식 어떻습니까? 저렇게 비트코인 조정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더리움 클래식은 너무나 아름다운 조정받고 오히려 오르고 있다는 거죠. 그죠? 특히나 이더리움 클래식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게 너무나 차트 지지 저항이 잘 맞아 떨어지는 정직한, 아주 정직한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그죠? 올라가주고 눌려주고 올라가주고 눌려주고 저점은 계속해서 올라가고, 제가 처음 말씀드린 요 상승 채널 완벽하게 뚫어주고 나서 그 중심값도 계속해서 유지해주고 가고 있죠. 그러다가 다시 한번 전고점 돌파해주면서 대금 실리고 매물대를 올려줬습니다. 그죠? 매물대 올려주고 나서 지지받아주는 것도 정확하게 전고점 부근 지지받아주고 다시 한번 상승해주고 있는 모습. 자, 지금 같은 장에서 이러한 조정, 이러한 상승은 아주 기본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어떤 매매를 해야 된다? 정확한 눌림 매매만 잘 한다면 추가적인 반등 이십 퍼센트씩 계속해서 시장에서 주는 아주 아름다운 횡보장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때 우리가 차트 공부를 많이 해둬야 된다. 왜?
기본적인 전체 시황이 변하지 않은 상태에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있을 때, 이럴 때가 정말 차트가 잘 들어맞을 때거든요. 어마어마한 악재가 나오게 되거나 큰 방향성이 변하게 되면 차트 이런 것들은 아무 의미가 없게 됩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방향성에서는 차트는 어마어마한 의미가 있고 공부를 한 사람에겐 큰 돈을 벌어다 줄 것이라는 얘기죠. 하지만 별로 어렵지가 않다. 정말 지지저항, 추세만 잘 알고 계시면 되는데요. 우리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 특히나 오월 달에 이티에프 관련된 기대감이 있잖아요. 기대감. 어떤 분들은 얘기하세요. 그거 안 될 거다. 될 거다. 그런데요. 그거는 코인의 코자도 그리고 주식의 주자도 모르시는 분이에요. 되는지 안 되는지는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정작 오월 달에 가면 어마어마한 변동성 때문에 아무것도 못할 거예요. 즉, 될 수 있을 거란 기대감이 살아있을 때 지금 바로 투자를 해야 될 적기라는 거죠. 블랙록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이더리움 증권으로 분류가 돼도 이티에프 출시 가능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블랙록이 누굽니까? 비트코인 역사상 에스이씨를 이기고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시킨 장본인이에요. 그만큼 전반적인 돈에 흘러가는 방향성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있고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기본적인 절차, 방향성에 대해서도 충분히 이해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안정이 되게 되면요. 추가적으로 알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될 수밖에 없어요. 물론 지금이냐 아니냐가 또 굉장히 중요하겠죠. 오월이냐 아니면 추가적으로, 추가적으로 밀린 다음에 진행이 되느냐, 이런 것 또한 타이밍 또한 굉장히 또 의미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두실 필요는 있는데, 적어도 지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은 상태다. 눌리면 오히려 잡아가면 더욱더 수익 많이 줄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다라고 말씀드려볼 수 있겠어요. 자, 월봉 차트도 한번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좀 더 확연히 아실 수가 있다. 지금 바닥권에서 계속해서 바닥을 잡아주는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돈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바닥권에서 세력이 이렇게 돈을 쓰는 이유 어떤 겁니까? 그죠? 고점에서 팔아먹기 위함이다. 제가 항상 아주 기초적인 이야기로 말씀 많이 드리죠. 특히나 이제 해외 용어들, 영어들이 많아가지고 우리 비트코인, 알트코인 같은 경우 접근성이 어려운 부분이 많은데 항상 쉽게 쉽게 풀어드리려고 많이 하니까 이해 안 되는 부분 있으면 바로바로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피보나치 차트를 보신다 하더라도 어떻습니까? 자, 벌써 영 점 이삼육까지는 반등이 충분히 왔어요. 그죠? 그 다음 어디죠? 바로 영 점 삼팔이 팔만 원 구간이라는 거죠. 그 구간이 또 마침 전고점 부근 다 몰려있기 때문에 이제 사월입니다. 이제 사월이고 오월달 추가적인 상승 기대감, 뉴스, 어떤 해외 인사, 뉴스 한번 붙이면서 수급만 들어온다면 다시 한번 미친 듯이 올라갈 수 있는 게 우리 이더리움 클래식이다라고 말씀드려볼 수 있겠어요. 자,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연히 보이신다. 그죠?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계속해서 바닥권 내려올 때마다 돈을 쓰면서 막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죠? 지금 이만 원대부터 잡아 나가신 분들은 벌써 백 퍼센트의 수익, 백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거두고 계시는데 이제 시작이라는 거죠. 또 어떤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자, 이렇게 이더리움 클래식 덩치 큰 게 올라갈 수 있어? 자, 여러분, 최근에 솔라나를 보세요. 만 원짜리가 삼십만 원까지 갔습니다. 전 세계의 돈을 우습게 보시면 안 돼요. 이게 단순히 우리나라 주식시장에만 있는 그런 코인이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많은 투자자, 해외에 있는 투자자들이 마음먹고 올린다고 하면요. 지금 미국의 투자성 자산만 이천조가 넘어요. 그래서 순간적인 펌핑 시키는 건 일도 아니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조금 자세하게 보신다면 추세를 보시면 이렇게 상승 채널 계속해서 잘 유지해주고 나가고 있고 저점 유지해 나가면서 고점도 계속 갱신해주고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눌릴 때 잘 잡는다면 추가적인 연속성 계속 볼 수 있을 것이고, 단타로도 괜찮고 내 평단가가 아래다 라고 하시는 분들 입장에선 장기적으로도 추세를 지금 지켜보시기에 굉장히 좋은 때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은 절대 매도 타이밍이 아니다. 오히려 추가적으로 눌림을 잡아볼 그럴 타이밍이다 라고 할 거고, 이제 악재와 호재가 계속해서 번갈아 가면서 나올 거예요. 그래서 악재가 있을 때 좀 평단가를 많이 낮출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으시면 좋고, 제가 이러한 차트 박스권 그 지지 저항에 대해서 전부 다 말씀드리잖아요. 너무나 쉽다고. 자, 여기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고, 자, 일봉 차트 조금 구체적으로 분석해 볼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자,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피디에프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네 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네 개의 피디에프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피디에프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 피디에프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구체적으로 보실 수가 있다. 자세하게 보시자면 이제 이동평균선들이 최근에 일주일선 쭉쭉 올라갔었죠. 그러고 있다가 깨졌어요. 한번 깨지고 나오면 그 다음 뭐를 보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하방 추세가 언제 깨지는지, 그리고 다음 지지라인이 어딘지를 좀 보시면 돼요. 그런데 그 지지라인은 어디가 좋다? 거래대금 터지면서 전고점을 뚫어준 이 구간이 굉장히 좋다. 역시나 완벽하게 사만 원 round figure 가격까지 지지를 해줬습니다. 자, 여기에 round figure 가격 잠시 말씀드리자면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이렇게 끊어치는 가격을 round figure 가격이라고 해요. 그런데 사만 원 가격 딱 들어맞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추가적으로 여기에 매수세 당연히 쉽게 몰릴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여기서 사신 분들 지금 사만 팔천 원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도 너끈히 거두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추가적으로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 이미 충분한 반등은 좋습니다. 순간적인 반등은. 여기서 추가적인 악재 있다면 내려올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추세선을 보면 어떻죠? 단기 이동평균선들도 서서히 꼬아지면서 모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모아지는 과정들 조금 더 진행된 다음에 이 매물대를 소화해주는 완벽한 고점 돌파 또는 저점을 털어주면서 쌍바닥을 잡아주면서 물량대를 소화해주면 이동평균선들을 모아주는 작업, 이 두 가지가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충분히 인지를 하고 계시면 되고, 또 여러분께서 좋아하시는 피보나치 구간을 잘 보신다 하더라도 영 점 삼팔이 구간 절묘하게 잘 지지를 받아주고 올라가주고 있습니다. 보통 영 점 오까지는 또 많이 밀리게 되는데 그 위에 round figure 가격 사만 원 가격, 그리고 전고점이 강력하게 있다 보니까 추가적으로 밀리진 않았는데요. 자, 이러한 추세 굉장히 좋아 보이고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리 이더리움 클래식 추가적인 노이즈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전부 다 소개시켜드리면 오히려 혼란이 가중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공식적인 정보들 위주로 많이 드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꽤 의미 있는 정보들도 있거든요. 자, 그런 것들 좀 미리 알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자료집 전부 다 정리해 놨고, 그리고 구체적으로 가격대를 다 말씀드렸는데도 불구하고 난 잘 모르겠다, 정확하게 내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확실하게 간략하게 정리해줘 라고 하시는 분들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여러분들 매수가, 그 단기적으로 조금 더 확실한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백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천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 텔레그램 톡방 전부 다 마련해 놨습니다. 자, 잠깐 보시자면요. 이렇게 천 분 정도 계시는데요. 자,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현재 시황들 그리고 오르고 있는 코인들 즉각적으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전에는 제가 이천 분, 삼천 분 넘게 공개방으로 한번 운영해 봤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이 들어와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자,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자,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요 텔레그램 톡방 우측 점 세 개 누르시면 채널 관리가 나옵니다. 요 채널 관리, 요 초대 링크 누르면 바로 초대 링크 나오게 되거든요. 요 초대 링크 저희 구독자분들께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 수익 위해서 같이 노력하는 만큼 꼭 들어오셔서 큰 수익 잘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드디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된 가운데 결국 일억 원을 찍어주는 기염을 토하는 말로만 듣던 비트코인 대불장의 시대가 왔습니다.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알트코인들도 돌아가면서 수급이 몰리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알트코인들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이므로 자, 짧은 시간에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큰 만큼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은 한정되어 있기에 오를 수 있는 좋은 종목을 고르는 선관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추천드린 코인 중에서 자, 이월 이십칠일 시바이누 제가 정확하게 이 박스권 돌파해줄 때 거래대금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자, 영 점 영일사, 영 점 영일오 요 박스권 내로 매수하라고 말씀 다 드려놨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죠? 이때부터 추세 이어지고 정말 쉴 새 없이 계속 올라가서 결국은 삼백오십 퍼센트 수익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 거두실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백 퍼센트 이상부터는 조금씩 정리하라고 말씀드리기 때문에 그 이상부터는 여러분들께서 자율적으로 매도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추세가 꺾이지 않는 한 계속될 것이고, 하지만 이격도가 벌어진 상태에서는 얼마든지 고점에서 이렇게 투매 나올 수 있다는 것도 우리가 감안해야 되기 때문에 적당히 분할로 챙기면서 가셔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어마어마하게 급등하는 코인들 당분간은 매일매일 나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 대불장 시기가 아닌 과거 때부터 이렇게 저는 많은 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계속해서 구독자분들께서 수익을 인증해 주셨습니다. 모스코인으로 구백 퍼센트 이상 드신 구독자분도 계시고요. 제가 이렇게 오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작게는 칠, 팔 퍼센트씩은 얼마든지 제가 계속해서 추천드리면서 운영하고 있었다는 거죠. 개인적으로 시황적으로 밑에서 모아갈 시기가 있었습니다. 비트코인 이천오백에서 삼천 정도 이제 막 시황적으로 시작될 때 그때는 모아가시는 게 맞고, 그때는 큰 돈으로 정말 오래 엉덩이 싸움 하시면서 버텨가시는 게 맞아요. 하지만 지금 어떻습니까? 모든 차트, 특히 비트코인 너무나 고점이지 않습니까? 이럴 때 그 위쪽에서 오히려 사가지고 엉덩이 싸움하다간 오히려 투매를 맞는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단기적으로 수급이 알트코인으로 쏠릴 때 순간적인 급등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수익 쌓아나가시는 게 시드 불리는데 현실적으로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물론 내 평단가가 저 아래에 있어서 추세를 보는 분들 같은 경우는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되고요. 즉 무리하게 이렇게 크게 안 드신다 하더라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계속 먹다 보면 어느새 나도 모르게 커져 있는 큰 시드를 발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차근차근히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급등할 수 있는 종목 하나씩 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구독자 무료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기 보여드린 여러 가지 인증들, 이건 전부 다 실제 구독자 여러분들의 백 퍼센트 인증입니다. 사실 이런 인증들 요즘 같은 시대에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조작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보여드리는 건 그래도 실제 눈에 보여드리는 것과 아닌 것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저는 항상 여러분들께 제 영상을 실제 보시면서 따라오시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말하는 근거, 제가 추천드리는 그런 종목들을 지켜보시면서 종국에는 여러분들 스스로 그런 종목들 찾아내서 매매하실 수 있도록 길고 힘든 투자 여정의 길잡이가 되는 게 제 역할이라 이거죠. 사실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 이러한 타이밍, 타이밍을 정말 잘 잡아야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시켜서 먹을 수가 있는 건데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종목을 무작정 사느냐? 그건 절대 아니라는 거죠. 제가 가격대를 정확하게 전부 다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그런 거 상관없이 무작정 위에 따라 붙다가 이렇게 투매 나오면 바로 손절. 나도 모르게 또 올라가는 줄 알고 샀다가 또 손절. 이거 두 번 때려 맞으면 남들은 가만히 가만히 가지고 있었는데 수익 나는데 혼자서 계좌 깡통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절대 이렇게 매매하지 마시고, 자, 이번 이벤트 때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오르기 직전 요 타이밍 잡아가지고 말씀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백 퍼센트 무료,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소액, 소액으로 연습해보세요. 소액으로 연습해서 시드 차근차근히 잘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오늘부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기 수익은 타이밍이니까 절대 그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요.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비트코인이 위에서 횡보할 때 이제 알트코인들로 수급이 분산되면서 계속해서 펌핑 나갈 거거든요. 자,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수익 잘 챙겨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진 상태에서 그대로 제 채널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더욱더 좋은 종목 드릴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